그리고 보통 우리가 이제는 공인중개사, 이 부동산이 공인중개사를 통해서 이 뭐 매매 계약이라든가 뭐 전월세 계약을 맺는 그런 경우가 많이 있죠. 그래도 뭐 공인중개사를 믿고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, 어, 근데 이렇게 공인중개사들 중에서도, 어, 임대인과 이렇게 서로 이 짜고 이 사기 피해를 주는 그런 사례들도, 어, 최근에 이 많이 적발이 되고 있습니다. 어, 그렇기 때문에, 어, 여러분들이 이 공인중개사를 통해서 이 전월세나 매매 계약을 맺기는 하지만은 그래도 예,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발품을 파서 이 시세도 좀 더 알아보고, 어, 그렇게 하는 게 필요하다. 어, 그리고 또 이런, 이런 사기 피해가 많으니까요. 이런 거를 또 예방하기 위한 이 그런 또 안심 전세 앱이라는 게 있습니다. 지난 구월 달에 이 전세 사기 피해 방지 방안을, 그래서 안심 전세 앱, 애플리케이션, 뭐 요거를, 어, 이제는 내년 일월 달에 이제 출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. 어, 그래서 이거를 보게 되면은 이제 전세 이 시세를, 어, 좀 알 수가 있고, 그리고 악성 임대인 이 정보도 이렇게 알 수가 있다고 하는 거, 뭐 이런 정보를 좀 미리 여러분들이 예, 알아두시고 활용하는 것도 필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. 어, 그러면 오늘 뉴스를 보니까요, 뭐 주요하게 관심을 가질 만한 뉴스 기사를 보면서 좀 여러분들에게 예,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공인중개사, 네, 임대인과 짜고 이 전세 계약을 했는데 이 나중에 보증금을 챙긴 후 이 잠적을 해서 상당한 이 피해를 입히는 그런 사례들이 벌어지고 있다. 이런 사례입니다. 볼까요? 이 사십 대 임대업자 이 세 명이 임차인의 전세보증금으로 잔금을 치르고 서울 소재 빌라 아홉 채를 사들였다. 전세보증금을 매매 가격 이상으로 받았기 때문에 자기 돈은 한 푼 들이지 않고 빌라를 취득했다. 전세계약 만료 시점이 되자 이들은 서류상으로만 존재하는 법인, 그러니까 종이회사, 이 페이퍼 컴퍼니에 빌라를 떠넘긴 뒤 이 보증금을 돌려주지 않고 잠적을 해버렸다. 어, 이렇게 기사가 시작하고 있습니다. 이와 비슷한 이런 식으로 해서 사기 피해를 입는 그런 전세 사기 의심거래 백육 건을 이 국토교통부가 어제 이십 일 경찰에 이 수사를 의뢰를 했다. 그리고 해서 이렇게 언론에 보도가 나왔습니다. 어, 이런 거를 자기 자본을 들이지 않고 이 전세 보증금을 통해서, 그거를 통해서 이제는 빌라를 구매한다라든가 뭐 아파트를, 아파트를 구매한다라든가 뭐 그렇게 해서 이, 이 자기 이익을 노리는 거, 이런 걸 무자본 갭 투자라고 하죠. 무자본 갭 투자. 뭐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이 상당히 있는데 이런 거를 상당히 좀 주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예, 그러니까 조직적으로 서로 공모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예, 각별히 이 사기 피해를 당하지 않도록 어, 해야 되는데, 이런 경우가 이제 아파트보다는 이 빌라를 매매하거나 빌라에 전세를 들어갈 때 더 이렇게 그런 경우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, 우리 동포분들도 이 빌라에 전세로 사시는 계신 분들, 또 전, 또 빌라를 매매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는데, 특히 빌라 매매할 때는 아파트보다는 좀 이 시세 파악이라든가 뭐 이런 사기성이 있는 그런 경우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각별히 이 주의를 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 네, 다음 연 두 번째 뉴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 경향신문 보도 내용입니다. 경향신문이 보도한 내용인데, 곳곳에 이 빌라왕이 있었다. 예, 확정일자까지 받고 전입신고까지 했는데 당했다. 이런 제목으로 어, 경향신문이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. 이 곳곳에 빌라왕이 있었다는 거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무, 그러니까 무자본 갭 투자를 한 사람들, 이 전세 세입자로부터 이 보증금을 받고 그걸로 뭐 빌라를 여러 채 이 구매하는 이 그런 이런 빌라왕들, 요즘 언론에 이렇게 이 관심을 받고 있고, 이걸로 인해서 사기 피해를 입고 전세 보증금을 돌려받지 못하는 한국인, 이 내국인들도 많이 있는 걸로 이렇게 보도가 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이제는 전세 계약을 맺게 되면은 확정일자를 받죠. 확정일자를 받고 또 이제 전입신고를 하게 되면은 그때는 좀 안심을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이 경향신문의 이 사례를 보니까요, 이런 사례입니다. 이 확정일자까지 받고 전입신고까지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 나중에 이 사기 피해를 입은 그런 상황입니다. 볼까요? 이 세입자 A씨가 최근 집주인이 자신이 거주하고 있는 빌라를 담보로 육천만 원을 대출받은 사실을 알았다. 그러니까 전세 계약을 체결을 한 후 확정일자를 받아서 전입신고까지 완료했음에도 자신도 모르게 대출이 이루어진 것이다. 세입자가 전입신고를 한 집은 집주인이 임의로 대출받는 것이 불가능하다. 그러나 집주인은 A씨의 도장을 위조해 서류상 A씨가 이사 나간 것처럼 다른 지역에 전입신고를 한 뒤 자신이 그 집으로 전입신고를 한 후 대출을 받았다. 경찰에 신고한 A씨는 집주인과 관련해 이미 여러 건의 피해 신고가 접수된 사실을 그때서야 알았다. 네, 이 집주인이 아주 고의적인 그런 사람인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이 세입자한테 이제 전세계약까지 다 어, 계약을 하고 나서 그 세입자의 도장을 이렇게 도용을 해가지고 그 세입자가 다른 곳으로 이사간 것처럼 이렇게 꾸몄다는 거죠. 그리고선 자기가 다시 거기서 살고 있는 것처럼 이렇게 꾸민 다음에 그 세입자가 실제로 살고 있는 그 빌라를 담보로 해서 이렇게 육천만 원을 대출받는 이런 사례들, 이런 경우가 또 여러 차례 있는 것 같습니다. 네, 이렇게 이 빌라를 둘러싼 이 전세 사기, 또 빌라를 쓴 이 매매 이 사기, 이 각별히 좀 주의를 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오늘 제가 이 한 동포분한테 또 그냥 전화를 받은 게 있습니다. 이분 같은 경우는 이 빌라를 이제 매매 계약을 했다가 지금 중도에 해지를 하려고 하니까 중도에 해지하지도 못하고 이렇게 어쩔 수 없이 이, 이 빌라를 사야만 되는 그런 난처한 상황에 처해 있는데요. 한번 좀 그 상황을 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. 아, 이분은 식당에서 일하는 동포였습니다. 저한테 전화를 주신 분은 여성분이었고요. 이 가게에 자주 오는 손님이 인천 어느 곳이 곧 이 재개발이 될 것이다. 거기에 예, 허름한 뭐 이렇게 빌라라도 하나 이 사두면은 나중에 크게 보상도 받고 큰 돈을 벌 수 있다. 뭐 자꾸 이런 말을 들었다고 합니다. 그게 처음에 들었을 때는 뭐 그냥 긴가민가 했다가 뭐 자주 식당에 오시는 분이고 또 이렇게 살갑게 구하고 그렇게 하니까 아마 솔깃해서 관심을 가졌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분이 한번 직접 그 지역을 가보기도 하고 또 여러 이 부동산을 또 이렇게 둘러보기도 하면서 뭐 이렇게 정보를 좀 취합을 했겠죠, 나름대로. 그래서 보니까 일 층에 있는 빌라 이 육천만 원을 이렇게 계약을 했다고 합니다. 이 매매 계약을 한 거죠. 그래서 먼저 이 선금으로 한 육백만 원을 주고요. 이 잔금은 제가 이렇게 확인해 보니까 이천이십삼 년 일월 삼십일 이렇게 좀 주기로 이렇게 계약이 돼 있었습니다. 근데 이렇게 계약을 다 체결하고 나니까 어, 거기에 이제 재개발이 안 된다는 얘기를 또 들은 것 같습니다. 이게 재개발이 안 되면은 거기 육천만 원의 전세, 에, 아니, 그러니까 육천만 원의 그 빌라를 샀지만은 거기에서 뭐 살 집도 아니고 뭐 이분도 이제는 투자 목적으로 이제는 그 빌라를 산 건데 재개발이 안 되게 되면은 어, 사실 그게 이제 큰 소용이 없는 거죠.
어, 그래서 이 육백만 원 이 선, 선금이겠죠. 이거 포기하고 어, 여기서, 어, 계약을, 어, 취소를 하겠다. 어, 그렇게 이제 부동산 쪽에 얘기를 하니까 이 부동산 쪽에서는 그렇게 할 수가 없다. 어, 만약에 이 중도에 계약을 취소를 하게 되면은 이 그 건물주, 이 지금 빌라의 그 소유주 갖고 있는 사람이 나중에 손해배상 청구를 할 수가 있다. 그러면은, 어, 더 큰 피해를 볼 수가 있다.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. 어, 그래서 이제는 그것 때문에 이제 저한테 이 전화를 준 겁니다. 정말, 어, 이렇게 뭐 매매 계약을 해가지고 선금은 포기하더라도 이렇게 했을 경우에 그 먼저 있는 그 건물주가, 어, 이 손해배상 청구를 할 수 있는 게 맞냐, 이걸 알아보기 위해서 그냥 저한테 예, 전화를 주신 건데, 그래서 한번 그 매매 계약서를 좀 보내달라고 했습니다. 이렇게 보니까 이 거기에 뭐 여러분들이 이 부동산이 매매 계약서를 보게 되면은 어려운 용어들이 많이 있습니다. 예, 그렇기 때문에 사실 그런 거를 하나하나 다 이렇게 지금 사전도 찾아가면서 여러분들의 용어 파악을 다 충분히 한 다음에 이 매매 계약도 맺어야 되고, 만약에 정말 저는 그 매매 계약서 계약을 이제는 사전을 찾아가면서도 용어를 이해하기 어렵다 그러면은 정말 부동산에 잘 아는 이 믿을 만한 사람한테 또 물어보고 이 계약을 맺어야 됩니다. 앞서 말씀드렸죠. 이 부동산 중개업소도 이렇게 임대인하고 또 매매 그 건물주하고, 어, 이 그러니까 이 서로 짜고선 이 사기를 칠 수 있기 때문에 예, 웬만해서는, 어, 좀 또 확실하게 아는 사람을 통해서, 어, 이렇게 확인을 해보는 그런 과정이 좀 필요하다, 이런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저도 저는 그거를 보니까 뭐 용어가 좀 어렵고, 어, 또 어느 정도 대충은 좀 알 수는 있어도 보니까 거기에 중도에 이 매매를, 어, 이렇게 해지할 경우에는 이 손해배상 청구를 할 수 있다, 이런 내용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걸 볼 수가 있었습니다. 어, 그래서 이거는 좀 더 전문적으로, 어, 이 일을 하고 있는 이 부동산 이 중개업 쪽에 있는 사람한테 좀, 어, 알아보는 게 좀 필요하겠다 싶어서, 마침 이 중국 동포들 중에도 한국 국적을 취득하신 분들 중에, 어, 이렇게 부동산 중개사 자격증을 취득하고 이 부동산업을 하고 있는 분들이 또 의외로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특히 좀 잘 알고 있는, 어, 분이 또 있어서 뭐 그분한테 연결을 시켜서 좀 구체적으로, 어, 한번 상담을 받아보라 이렇게 안내를 해 드렸는데요. 근데 나중에 다시 한번 제가 확인을 해보니까 어, 이렇게 이 중도에 해지를 했을 경우에, 그러니까 계약을 해지했을 경우에, 어, 이렇게 손해배상 청구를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좀 매매 그 계약이 되어 있다, 이런 얘기를 들을 수가 있었습니다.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는 나중에 손해배상 청구 이거를 받지 않기 위해서는 뭐 어쩔 수 없이 또 육천만 원짜리 이 빌라를 사야 되는 이런 상황에 처해 있다, 이런 거죠. 어, 근데 이 상담을 해보고 저도 정확하게는 파악은 안 해봤지만은 조금 이 사기 피해를 입을 수도 있지 않냐, 뭐 이렇게 또 의심을 하면서 저한테 얘기를 해주는 부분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 보통 어, 이렇게 매매를 하고 나면은 이제 부동산 중개업자한테 이제 수수료를 주게 되는데, 이 수수료를 잔금을 치르고 나서, 그러니까 육백만 원, 나중에 그냥 오천사백만 원 이 잔금을 치르고 나서 그때 이제는 중개 수수료를 주게 되어 있는데, 이런 부분도 뭐 먼저 이렇게 준 부분도 있고, 그래서 좀 이거는 사기성이 좀 있는 게 아니냐, 그런 부분들은 좀 알아봐서 만약에 그런 부분들이 있다고 하면은 어, 이렇게 뭐 경찰에 좀 신고를 하고 뭐 그렇게 해서 이 사기 피해를 입지 않도록, 어, 그렇게 하는 것도 좀 필요하지 않나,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네, 뭐 이렇게 부동산 매매와 관련돼서 우리 이게 동포들 특히 부동산 거래법이라든가 뭐 이런 매매 계약서 할 때 용어 뭐 이런 거 어렵고 그렇기 때문에 예, 잘, 어, 이렇게 확인을 해봐야 된다. 그리고 앞서 제가 뉴스에서 보도해 드린 것처럼 이 부동산 업자하고 임대인이라든가 이 건물주하고 또 짜고, 어, 이렇게 또 사기를 치는 이 그런 상황들도 있기 때문에 예, 특별히 이제 각별히 좀 잘 알아볼 필요가 있다. 뭐 다행히 또 우리 그 한국 국적을 취득한 이 동포분들 중에서도 이 부동산 이 중개업 자격증을 취득하고 이렇게 영업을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. 뭐, 뭐 동포들 입장에서는 같은 동포들이 하는 데가 또 이렇게 또, 어, 안심할 수 있을까요? 또 신뢰가 갈 수도 있, 있을 수 있죠. 어, 그러니까 좀 잘 아시는 이 부동산, 어, 중개업자에 이렇게 건물을 매매하거나, 어, 또 이렇게 할 때는, 어, 그런 필요성이 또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 네, 어쨌든 뭐 세상이 너무 이렇게 이 흉흉하다고 그럴까요? 참 누구를 믿어야 될지 모르는 예, 그런 상황입니다. 특히 한국에서 생활을 할 때, 어, 더 각별히 이 사기 피해를 입지 않도록, 어, 우리 동포 여러분들 더 각별히 신경을 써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네, 뭐 최근에 다시 제가 이제 방송을 이렇게 좀 본격적으로 또 이렇게 관심 갖고 하면서 이 그 고충 상담이라든가 뭐 이렇게 의뢰해 주신 분들도 늘어나고 있습니다.
그래서 저희 카카오톡이나 뭐 이런 쪽으로 문자로 여러분들이 주시면은 제가 또 그때그때 답변을 줄 수 없을 경우는 또 알아보고 여러분들에게 성실하게 이 답변을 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요. 여러분들이 또 이렇게 한국에서 생활하면서 느끼는 고충사항 무엇이든지 이렇게 여러분들이 문의해 주시면은 저도 이 동포 여러분들의 생활을 좀 파악하는 데도 도움이 될 수도 있고, 그리고 또 실제적으로 또 동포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또 드릴 수 있는 또 그런 상황도 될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. 네, 어쨌든 김용필의 동포세계, 동포 여러분들이 더욱 사랑해 주시고요. 예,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지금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는 동포세계신문 대표 편집장 김용필이었습니다.